네.
이 뒤에 배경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우리 부산의 풍경이 펼쳐져 있는데 저희 앞에는 진짜 여기 있는 광안대교보다 더 아름다운 풍경이 저희의 시선을 딱 공유해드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고.
네. 맞아요.
오늘 약간 별 모양이에요.
아,
또 가운데는 숲별이 많이 없거든요.
예. 예.
별 모양으로 이렇게 딱 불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네.
아니 우리 가운데 계신 분들은 진짜 진중하게 들어주시는데 얼굴도 같이 몸은 같이 흔들어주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너무나도 감사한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.
정말 진지하신데
네, 맞아요.
저희가 예전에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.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관객분들을 보면은 저희를 이런 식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무섭고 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형호 형이랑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거 오히려 진짜 노래에 집중하시는 분들이
맞아요.
한음 한음 들으려고.
실제로 저희 네 명에서 뭐 공연 초대 받아가지고 가잖아요.
네.
저도 이렇게 보는데 옆에 보면 당신들도 똑같아.
<laughs>
이렇게 보고 있어요.
네.
이렇게.
맞아요.
그러니까 오히려 정말
한 음이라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.
네, 놓치지 않고 이 사람이 지금 뭘 표현하고 있나라는 걸 한음 한음 놓치지 않으려고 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모든 지금 이 제스처와 모습들이 저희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.
네. 제가 볼 때는 이 따뜻한 분위기가 조금 더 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여기를 더욱더 아름답고 신비로운 곳으로 바꿔줄 만한 그런 곡을 또 준비를 했는데요.
맞아요.
다음 꽃병이라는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꽃병 들려드리고 또 멘트 이어가 볼게요.